오늘 상추로 맛있는 거 만들 거예요. 그래서 상추 따러 지금 밭에 나왔어요. 진짜 맛있어요.
상추 엄청 반질반질해요.
응, 엄청 그렇죠.
농약 안 치셨죠?
우리 이걸 뭐 농약을 칠 거나 뭐 있나? 뭐 얼마나 많이 우리가 뭐 파는 거기를 해. 우리 그냥 우리끼리만 먹으면 되는 걸. 상추가 연하지를 않고 되게 빳빳해요. 잘 자란 애들처럼 좀 기운이 있어요. 우리가 사 먹는 상추는 굉장히 벌써 이렇게 하면은 찢어지거나 연해서 물르잖아요. 안 그러더라고요, 이 상추는. 저희 밭에서 딴 상추로 맛있는 상추로 만든 음식 해드릴게요. 가세요. 안녕하십니까, 장현진입니다. 왜 상추를 먹으면 불면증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수험생들이 먹으면 안 된다는 속설이 있는데 그건 상추를 한 박스 먹었을 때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필수 아미노산과 철분이 풍부한 이 상추를 가지고 맛있게 겉절이 무쳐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상추하고 다른 야채들을 한입거리로 좀 칼 대지 말고 찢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칼로 하면 안 돼요?
칼로 하면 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냥 기분 악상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상추만 하면 또 아무래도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상추밖에 가지고 계시지 않으시면 상추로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그냥 있는 야채를 쓰느라고 좀 하고 있는 거고요. 만약 상추로만 하신다 그러면 상추 한 삼십 장 정도의 양이에요. 이렇게 지금 파도 밭에서 뽑았어요. 그냥 이렇게 반 갈라서 약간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이렇게 파도 넣어주시고요. 저희는 오늘 식초를 안 넣을 거라서 제가 참기름 한 큰술만 넣겠습니다. 새콤한 게 좋으시면 레몬즙이나 식초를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와사비를 살짝 넣으셔도 참 맛있어요. 겉절이라는 게 어떤 정형화가 돼 있지 않잖아요. 이제 이거는 제 레시피로 무치는 거니까 한번 요렇게 해서 드셔보시면 맛있어요. 자, 아주 애기 다루듯이 살살.
이렇게 살살 묻혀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살살. 자, 이제 그릇에 담겠습니다. 상추 겉절이 맛나게 만들어 드세요.
음, 건강해요.
쌉쌀하지? 음,
상추가 살아있어요. 이렇게 약간 시간이 지나서 숨이 죽었는데도 이 씹는 맛도 아삭아삭하고 질겨지지가 않네요.
음, 음.
음.
들립니다, 소리.
저는 액젓을 김치에만 넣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겉절이에 넣으니까 확- 확실히 그냥 간장에 버무리는 것보다 이 맛의 깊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네. 무슨 액젓이건 상관없나요?
음, 그럼.
이 새우젓이나 뭐 멸치액젓, 홍게액젓 다 상관없어요.
음, 음, 다 괜찮아. 음.
음. 이 그 풍부한 그 양념 맛도 좋기는 한데 이 야채가 살아있으니까 더 건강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